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각 소닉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76원 들어오면서 12%가량 상승하고 있죠. 자, 급등세 나오면서 소닉 계속 날아가고 있는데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닉 당장에 지금 이슈가 없기 때문에 차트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데요. 자, 고점을 뚫고 나가고 있는데, 자, 단기적인 고점 어디까지 날아갈지 살펴보자고요. 차트적으로 전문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여기 구간인 518원 잡이 제가 잡아놨는데요. 앞에서 저항받는 구간이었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상당히 지금 많은 매물들이 스탑할 것이라고 보여지는데, 하지만 여기를 뚫게 되면 이제 상방으로 올려 쳐주면서 더 많이 날아가고 있겠죠. 자, 그럼 왜 지금 올라가고 있느냐? 아래에 매물대를 쌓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추세선 따라서 지금 일봉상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추세선 딱 따라서 올라오고 있는데, 저 한 번에 뚫기는 어렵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 현재 구간에서 한 20%가량 열려 있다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여기 구간에서 이제 익절하고 이제 나와야 되는 그런 타점이 아니겠느냐라고 싶는데, 이거 욕심내서 더 들고 계시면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내가 물려갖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상장가에 지금 물려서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1000원 구간대 물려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curve and handle 패턴을 그리면서 상방으로 들어쳐 줄 건데, 여기서 수익 극대화 하려면 전략을 잘 짜야겠죠. 개개인에 맞게끔 제가 평단가 브리핑을 다 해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뭐 연락 주시면 좋은데, 어떻게 개인 평단가를 알려주시면 개인에 맞춰서 제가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누구는 여기 샀고, 누구는 또 여기 샀고, 누구는 살려고 준비 중이고, 사람마다 상황이 다 다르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에 맞춰서 제가 전략을 짜드리고 있어요. 100% 무료로 제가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저 여러분들 수익 좀 보라고 이런 거 하고 있으니까, 재능기부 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뭐 부담 없이 구독하셨다고 구독 두 글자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하시고 구독 두 글자 문자로 찍어주셔야겠죠. 구독 안 하고 문자 주시는 분도 있는데 반드시 구독하시고 부탁드립니다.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 문자로 구독했다고 알려주시면 제가 개인에 맞춰서 평단가 브리핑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4시간 봉으로 가볼게요. 4시간 봉상 지금 왜 올라와 쳐주었느냐, 매물대 박스권을 지금 뚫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자, 뚫고 retest까지 왔습니다. retest 확인까지 받겠죠. 자, 박스권 뚫는 요 매매는 돌파 매매를 하고요. 확인 매매까지 완벽히 마무리하고 이렇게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아침 9시에 제가 잡아드린 종목 바로 소닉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잡아서 제가 retest 하는 보고 여기서 잡았단 말이죠. 여기서 기가 막히게 잡아서 현재 구간까지 지금 구독자 소통방에서 끌고 가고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 살펴보면 제가 타점 드렸던 부분부터 현재 구간까지 약 29% 상승을 주었습니다. 근데 제 목표가 어디라고요? 518원 여기 구간에서 다 턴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터느냐? 자, 여기서 맞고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이런 식으로요. 추세선 다시 올려 쳐줄 건데, 왜냐면 급등을 단기간 급등했잖아요. 그러면 단기간 또 빠집니다. 이러면서 흔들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지 않겠느냐라고 보여지는데, 그래서 단타 관점 저희가 구독자 소통방에서 매일 잡아드리고 있죠. 자, 하루에 제가 많게는 뭐 하루에 50% 수익 나기도 한데, 평균적으로 하루에 10%씩 하루에 뭐 10분 20분 투자해갖고 10%에서 뭐 50% 수익 보는 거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단기적으로 수익 보면서 자산을 우상향하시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 제가 구독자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오늘 아침에 여기 377원 여기 구간에서 잡아드렸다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자, 1시간 봉으로 가볼게요. 1시간 봉 가면 올려 쳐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 단기 추세선 그릴 수 있는데, 저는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단기 추세선 깨고 하락으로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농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500원 라인 정확하게 오면 그때 이제 50% 반익절 해버리시거나 아니면 100% 다 익절 해버리시는 그런 전략을 펼치는 게 좋겠다. 근데 내가 또 물려갖고 평단가가 높기 때문에, 저기 위에 높기 때문에 마이너스 뭐 80%다, 마이너스 50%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상단에 다 개인 연락처 제가 띄워놨습니다. 자, 개인 연락처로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찍어주시면 여러분들께 종목 브리핑 개개인에 맞춰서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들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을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로 구독했다고 구독 두 글자 찍어주세요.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뭐 망설이지 마시고 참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만 말씀드리는 거 있는데요. 제가 매일 단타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단타하면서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이렇게 아침 9시에 급등 주는 급등 경주마들 제가 미리 잡아드리고 있어요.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 차트 분석 기반 하에 재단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게 있단 말이죠. 그런 비밀스러운 정보들을 여러분들 영상에선 다 풀어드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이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자, 아더 종목 저도 실제로 지금 포지션 들어가서 수익 보고 있고요. 아더코인 5,480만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오늘 8시 반에 매수를 했고요. 자, 지금 현재 수익 보십시오. 144% 지금 수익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지금 7,900만원 수익이 났어요. 뭐 제 자랑 좀 했지만 여러분들 이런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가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거 한 번씩만 먹어도 엄청나게 수익 급등하는 거, 늘어나는 거 시간 문제라는 거죠. 자, 단돈 뭐 100만원 이렇게 작은 금액으로 제가 말씀드린 거 1억 만들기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자 실시간 방에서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소통받으면서 재밌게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유료 아니냐고요? 돈 안 받습니다. <laughs> 유료로 뭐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께 10원짜리 한 장 뭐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거는 좋아요 하나씩, 구독 한 번씩, 뭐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1분 정도만 투자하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보시는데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 골렘 추천드렸고요. 아침에는 아더 추천드려서 시원하게 수익 받습니다. 저는 무조건 차트 기반 하에 차트 분석하면서 매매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거를 반드시 적어 드려요. 이런 근거도 없이 매매 추천하시는 분들 진짜 안 됩니다. 책임감이 없는 거예요. 최소한의 근거를 내드리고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창법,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리니까 뭐 전화 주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실시간으로 매매하고 있죠. 매매할 때는 전화 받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구독 문자로 두 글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했다고 표시를 해주셔야 제가 알겠죠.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자, 구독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이 단타 종목과 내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대응 방법, 종목, 평단가 이런 거 보내주시면 무료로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면 되겠네요. 또한 구독해주신 분들께, 모든 분들께 선물 드리고 있어요. 자, 차트 매매 기법 총정리집입니다. 자, 이거 자료 제가 5년 동안 노하우를 다 녹여놨단 말이죠. 여기다가 그 노하우 싹 다 들고 가십시오. 자, 차트 보는 방법부터 제가 설명드린 거 이해 안 간다. 단톡방에 설명드리는데 그런 거 이해 안 간다. 요런 자료 보시면 전부 다 이해 가니까 보시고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구독자 소통방에서 뵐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